워싱턴주 한인상공회의소가 화창한 주말 시애틀 시내에서 코리아 엑스포를 개최하고 다양한 한국의 공산품과 문화를 선보였습니다. 와서보라는 한글에서 따온 와바바 코리아 엑스포 앤 페스티벌은 십칠 일 시애틀 다운타운 부둣가인 피어 육십이에서 열려 본국 중소기업의 상품 소개와 지역 한인업체 소개, 그리고 한국 전통음악과 춤, K-팝의 무대가 함께하는 자리로 꾸며졌습니다. 오전 열한 시에 시작된 행사는 샛별무용단의 한국무용, 조기승 태권도의 태권도 시범과 한인 어린이들의 K-팝 댄스 등 다양한 공연이 펼쳐졌습니다. 또한 강남식당에서 준비한 떡볶이, 비빔밥, 잡채 등 한식을 맛볼 수 있는 음식 부스가 특히 인기를 끌었습니다. 케이전 회장은 화창한 날씨에 한국의 우수 상품을 알리고 판로 개척을 돕는 행사에 많은 사람들이 와서 기쁘다고 말하고 앞으로 이 행사를 더욱 발전시켜 나가겠다는 계획을 밝혔습니다.
오늘 이렇게 어, Waterfront 시애틀에서 와바바 엑스포 and 페스티벌을 하는 이유는 어, 그동안 팬데믹으로 인해서 많은 small business 그리고 사람들이 어, 그 움츠렸던 어, 움츠려 왔었어요. 그런데 지금 small business들이 너무 어렵잖아요. 그래서 small business 하는 분들한테 어, 이런 그 음, 비즈니스 홍보할 수 있는 장을 마련해주고 또 한인으로서의 자긍심을 심어주기 위해서 Korean culture, 태권도 그리고 K-팝, K-food 이런 것까지 전부 저희가 이렇게 준비를 한 행사입니다. 어, 한인 사회를 타겟한 게 아니라 미 주류 사회를 타겟해서 한국의 우수 기, 어, 우수 기업의 상품하고 또 여기 local의 우수 어, 한국 상품 그리고 culture 그런 것들이 주류 사회에 어, 이렇게 널리 보편화될 수 있도록 하는 게 목적이 된, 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여기 참여한 small business들이 어, 그냥 행사로 끝나는 게 아니라 정말 비즈니스가 어, 어떤 수익이 창출되는 그런 좋은 엑스포가 되기를 정말 바라고 있습니다.
코리아 엑스포에는 총 이십 개의 부스가 설치되어 판촉과 홍보 활동을 펼쳤습니다.
이 행사에 참가하게 돼서 너무 어, 기쁘고요. 보니까 굉장히 생각보다 참가하시는 분들이 오신 분들이 많으시네요. 어, 저희가 지금 오늘 가져온 거는 공기청정기하고 정수기 종류 두, 두 종류 가지고 왔고요. 어, 외국 분들, 그러니까 미국 분들이 굉장히 많이 물어보시고 관심을 많이 가져 하시네요. 그래서 앞으로 저희가 주류 사회에 어, 우리 코웨이 브랜드를 좀 더 알리는데 디딤돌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많이 기대되네요.
무독성하고 그다음에 친환경 제품을 만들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리고 제너럴 바이오 회사로서 지금 제가 워싱턴 대표로서 지금 이 회사를 알리려고 음, 많은 미국 사람들한테 저희 좋은 한국 제품을 알리려고 나왔습니다. 근데 정말 나와 보니까 한국 사람들이, 아, 미국 사람들이 저희 한국 제품에 대해서 너무나 많은 기대와 그리고 너무 희망을 갖고 있는 게 보이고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저희 어, 부스에 오셔갖고 지금 많이 지금 하시고 많이 사갖고 가고 계신데 이렇게 반응이 좋아할 줄 몰랐어요. 정말 기대 안 하고 왔는데 너무 기대가 예상 밖으로 너무 좋아서 지금 너무 기분이 좋고요. 이런 행사를 앞으로 더 많이 좀 참, 이렇게 주관해서 저희가 이 미국 사람들한테 저희 한국을 알리는 좋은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마사지 체어는 한국 제품으로서 제가 지금 현재 두 가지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정우성의 안마의자, 휴테크, 그 다음에 장윤정의 안마의자, 코지마 안마의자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어, 지금 오늘 빅 프로모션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 오셔서 체험해 보시고 구매를 하시는 게 가장 좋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은 네 개의 부스에서 화장품, 작업용 장갑, 홍삼 제품 등 본국의 중소기업 제품들을 전시하고 홍보했습니다.
어, 오늘 그 코리안 페스티벌 와바바 행사를 정말 축하드리고요. 정말 오늘 뜻깊고 좋은 기쁜 날인 것 같습니다. 아, 또 여기 한인상공회의소 케이전 회장님 정말 이 행사 준비하느라고 많은 노력을 하신 걸로 알고 있고요. 또 운영진들 많이 노력해서 오늘 행사가 굉장히 다채롭게 또 한국 문화와 전통을 알리고 또 우리 한국 기업들의 우수성을 <laughs> 알리는 좋은 기회가 예, 되는 것 같습니다. 저희 그 K 스타트업 센터도 이 행사를 통해서 지역사회에 우리 그 어, 센터를 소개하고 또 우리 기관을 어, 홍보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또한 조선일보, 시애틀 라디오 코리아, 케이비에스와가 언론사 부스를 설치했으며 워싱턴주 한미연합 등 한인단체도 공익 홍보로 참여했습니다. 현지 업체로는 에이스 마사지 체어, 코웨이, 집쿱 등이 참여하여 시연과 함께 제품을 홍보했습니다. 케이비에스와 이윤석입니다.
케이비에스와 뉴스는 후드가 필요 없는 바베큐 그릴 나노 그릴과 건강한 맛의 시작 아리랑 바베큐가 함께합니다.